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부터는 제 삶의 썰, 저에게 즐거웠던, 행복했던 인생의 썰들을 카테고리별로 나눠보려고 준비해 보았습니다. 오늘은 무소유와 관련된 깨달음 중에 원숭이와 관련된, 우리가 이솝우화에서 한번 들어봤을 법하지만 우리에게 큰 울림이 있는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삶을 행복하게 해주는 삶의 핵심인 무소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의외로 많은 사람들이요, 무소유하면 모든 것을 포기한 채 사는 삶 또는 소박하게 가진 것 없이 사는 삶이 멋있는 거라고 생각하더군요. 절에 들어가 스님처럼 사는 것처럼 말이죠. 그래서 가진 것에 대해서 오히려 죄책감을 느끼거나 또는 반대로 내가 가난하고 절약하며 사는 것을 우월하다고 착각하며 사는 것을 보면 말이죠. 참으로 안타까울 때가 있습니다. 진정한 무소유란 말이에요. 그런 게 아니거든요. 아무것도 갖지 않는 삶이 아니라 모든 것을 누리는 삶이기 때문이에요. 결론적으로는요. 그럼 여기서 재빠르고 날쌘 원숭이가 어떻게 사냥꾼에게 잡히는지, 그 날쌔고 재빠른 원숭이를 사냥하는 아주 간단한 방법을 말씀드릴게요. 그거 아세요? 간단합니다. 재빠르고 날쌘 원숭이는 언제 어디서든 나무 위에 올라가 견과류나 바나나를 구해 먹을 수 있는 재주꾼입니다. 그래서 나무 위에서 떨어지면 원숭이가 특이한 경우일 정도로요. 방법은 간단해요. 입구가 좁은 호리병 하나를 준비하면 됩니다. 그 안에 견과류나 바나나 같이 원숭이가 가장 좋아하는 것들을 넣어둡니다. 그러면 준비 끝이죠. 잠시 기다리다 보면요, 재빠르고 날쌘 원숭이가 그 냄새를 귀신같이 맡고 번개처럼 달려와 웃으면서 호리병에 손을 넣고 좋아하죠. 견과류와 바나나를 한 움큼 가득 쥐고 마구 빼려고 합니다. 그런데 입구가 좁아 손이 빠지지 않으니 안간힘을 쓰면서 빼려고 하죠. 그때쯤 되면 사냥꾼은 룰루랄라 하면서 커피 한 잔 마시면서 걸어가기만 하면 돼요. 그런데 말이죠. 그거 아세요? 사실 이 견과류와 바나나는요, 맛있을진 모르겠지만요, 원숭이가 사는 이 밀림, 아니 정글 이런 데서 언제든지 쉽게 구할 수 있는 천지에 깔려있는 흔한 견과류와 바나나라는 사실 아세요?
그런데 왜 놓지 못해서 안간힘을 쓸까요? 이상하네요. 이상해요. 그런데 손에 쥔 그 흔한 견과류와 바나나를 포기하지 못해 사냥꾼한테 잡혀가는 원숭이요. 그 원숭이 말이에요. 그 높은 나무 위를 묘기 부르듯이 마구 날아다니는 재빠르고 날쌘 그 원숭이가, 바로 그 원숭이가 말이에요. 헬 조선이라고 불릴 만큼 치열한 전쟁터 같은 세상 속에서 오늘을 살아가는 어쩌면 바로 우리의 모습은 아닐까요? 아니, 정말 아닐까요? 아니, 제발 아니어야 해요. 이러한 우리에게, 이렇게 안달복달하며 간절한 우리에게 필요한 게 바로 무소유가 아닐까 합니다. 눈에 보이는 것을 포기하면요, 아이러니하게 이 세상의 모든 것이 내 것이 되는, 그것을 마음껏 누리며 살 수 있는 삶의 비결을 무소유라고 하는 거예요. 사람들은 속지요. 손에서 놓는 거다, 포기하는 거다, 버리는 거다, 비우는 거다, 아무것도 갖지 않고 사는 거다라고 착각하며 겁을 내죠. 이거는 성인 군자 이런 사람들이나 사는 거 아니냐고 말하면서 자신은 점점 뒷걸음치죠. 손에 든 이거, 당장 죽을 것 같은 이거 절대 죽지 않아요, 여러분. 인간의 생명은 그렇게 호락호락한 것이 아니에요. 그것을 내려놓으면요, 무소유가 되면요, 오히려 모든 것이 내 것이 되는 놀라운 비밀이 나타납니다. 내 손에 없음에 슬픔이었던 것들이, 걱정거리였던 것들이 내 주위에 가득 참으로 인해 가볍지만 더 무겁고 비어있지만 더 풍성한 행복이 된다니까요. 우리 이제 함께 이 무소유의 풍성함으로, 이 무소유의 자유함으로 나아가지 않으시겠습니까? 야생의 세상 속에서 우리도 날 것 그대로의 사람이 되어 무소유의 마음껏 누리며 살며 하는 이 자유를 누리며 살지 않으시렵니까? 여러분 빨리 오세요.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을 초청합니다. 빨리 무소유의 삶으로 오세요. 여러분들의 행복이 넘쳐나기를 기대하고 기도하며 기다리겠습니다. 여러분 파이팅! 사랑합니다.